이번 주의 밀키트 스파이시 미소 라면입니다. 여섯 가지의 타핑과 그리고 고추기름, 홈메이드 고추기름까지 들어간 어, 일본식 스파이시 미소 라면입니다. chashu도 다 불맛까지 내었고요. 불맛을 낸 차슈와 옥수수 콘, 그 다음에 숙주나물 약간 양념했고요. 그 다음에 리크, 그리고 라면 계란 하고요. 그 다음에 고추기름, 홈메이드 고추기름과 그리고 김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진저는 타핑으로 얹어 드셔도 되고 아니면 사이드 디시로 그냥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어, 육수는 완전 어, 뽀얗게 우려냈어요. 보여드릴게요. 육수예요. 여기다가 미소하고, 미소는 어, 두 가지의 미소를 넣었고요. 아까 미소, 시로 미소 두 가지를 넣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시즈닝이 들어간 홈메이드 spicy miso 육수입니다. 치킨 스톡은 제가 또 집에서 직접 내린 걸로 썼어요. 이번에는 특별히 그렇게 했고, 그리고 네, 뭐 마늘, 생강 뭐 등등 돼지고기도 들어가고요. 등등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홈메이드 스파이시 미소라면 육수, 국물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불맛 나는 차슈와 그리고 계란을 함께 곁들여서 뜨끈하게 한 그릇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